여러분들이 보기에 뭐가 문제 같아요? 여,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해보세요. 이 게임 뭐, 문제가 뭘까? 근데 여러분들이 지금 아무도 모르잖아요. 이 게임에 왜 잘못됐는지, 그죠? 그거를 제가 좀 알려드릴게요, 여러분. 한 이거보다 세네 배는 잘할 수 있어. 세네 배는. 네. 누군지 한번 사, 자기소개 해보세요.
<laughs> 아, 네네.
저 롤, 롤 로그인 하시면서 한번 소개를. 원래 방송하시잖아요. 왜 이렇게 긴장해요?
아, 너무. 아, 안녕하세요.
긴장해요.
<laughs> 저도 똑같이 원딜 땅우양님 보고 시작해서 방송 조금 하고 있는 이제 선못참 티비라고 치면 나오는. 근데 이제 실력이 다딱입니다.
근데
<laughs>
아직 마스터 승급전은 못 찍은 거죠. 문턱 같이 갔다가.
네네네. 네, <clears throat> 일월 달에 구십 점 찍었다가 이제 쭉 떨어졌어요.
음. 그래서 제가 왜 뽑았냐면 되게 열정이 많으세요, 여러분. 열정이 어느 정도냐면 정말 많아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 것도 많이 보시고 대충 롤을 되게 많이 좋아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한번 좀 열심히 알려드리려고 여러분 또 하고 있지 않나. 이분이 다이아 이인데 한번 알려주면서 한 달 동안 마스터를 문턱 갈 수 있을까, 이런 느낌이죠. 뭔가 하면서 그런 거 있을 거 아니에요. 내가 좀 내 문제점을 알지 않아요? 아, 어, 어느 게 문제가 돼요?
네, 맞아요.
저한테도 한번 피드백 받았었죠, 그죠?
일단 기본적으로 원딜이면 그 생존을 많이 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평균 데스가 낮아야 승률이 그만큼 올라간다고 생각을 하긴 하거든요.
네. 네. 네.
제가 생각하기엔.
네.
근데 보면, 그러니까 케이디에이가 삼이 넘, 넘는, 그러니까 평균 데스가 거의 오 데스예요. 이게 본캐고 이게 부캐인데 이것도 이제 평균 데스가 거의 오 데스.
음.
케이디에이가 이제 삼이 안 넘은. 그러니까 좀
음. 오케이, 보자. 그러면 한번.
좋게 말해서 공격적인 건데 나쁘게 말하면 이제 좀 대가리 박으면서 하지 않나. 너무 생-, 근거가 없이 갱도 너무 잘 당해주고.
아, 오케이, 봅시다. 게임 한번 가봅시다. 예스. 봅시다. 욕 들어도 되겠어요?
아이 뭐. <laughs>
가봅시다.
원딜들은 서포터한테 고마워하면서 게임해야 되지 않나.
이 판은 웬만하면 보고 있을게요, 최대한.
네네. 아, 너무 좋다. 아, 공격적인 서포 너무 좋다. 시작부터 마음에 드네. 어? 아.
하던 대로 하던 대로 괜찮아요. 긴장하지 말고. 뭐 보여준다 생각하면 안 돼요.
예, 예, 보여주려고 하는
어, 나쁘지 않아. 까비 까비. 괜찮, 괜찮, 나쁘지 않았던 것 같아.
라인 봐. 라인 보면서 해야지. 어, 어제 저거 먹잖아 우리가.
네네.
가 빨리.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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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헌신적이게 할 필요가 없어.
욕을 많이 먹다 보니까 그러지 않나.
아니지 아니지. 원딜이 왜 그런 걸 가냐. 안 된다.
아, 그래요?
뭐 너무 시간 오래 걸리잖아. 저거를 서폿이 가도 모질랄 판에 이 라인을 버리고 간다고? 지, 저기서 지는 건 bottom 때문에 지는 게 아니잖아.
뭔가 근데 애들이 엄청 싸움맨이라 그리고 무엇보다 이렇게 하다 죽을 것 같아요.
아니지 이것도. 아, 나 좀 날려줄게.
네.
보내줘도 돼. 상관없어.
아, 그래요?
응응 보내주자. top이 너무 밀렸어. top 올라보면 저기 있네.
제가 여기서 계속 질질 끄는 게 아니라 그냥 집 가서 top 나왔어요.
음, 음. 아니, 아, 끝나고 알려줄게.
아, 네.
아니, 게임 도중에는 피드백하기 어려워서.
아, 네네.
구도가 끝났다. 올라프가 너무 잘 커가지고.
어차피
원래 저, 저, 저 정도 크면 원래 이지를 못 잡으니까. 조합이 씨씨기 애가 막 때리는 조합이 코르키밖에 없어서. 여러분들이 보기에 뭐가 문제 같아요? 여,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해보세요. 이 게임 뭐, 문제가 뭘까? 저 올라프 빼고, 아예 top 빼고 그냥. 원래 피드백 할 때 똥 싸네 피드백 하면 안 돼. 어차피 한 번 보고 말하잖아. <laughs> 근데 여러분들이 지금 아무도 모르잖아요, 이 게임에 왜 잘못됐는지, 그죠? 그거를 제가 좀 알려드릴게요, 여러분. 한 이거보다 세네 배는 잘할 수 있어. 세네 배는. 세리다만 빨리 뽑아봐. 세리다만 뽑으면 진짜 어떻게 될지 몰라.
예.
아까까지는 질만했는데 이번에는 할만한데? 어? 바로 바로 가자. 바로 핑 찍어. 바로 핑 찍어. 레넥이 집 막으면 돼. 어, 레넥만 집 막으래. 쌀 막을 수 있을 거야. 쉬야. 괜찮아, 괜찮아. 어, 아무나 먹어도 어차피 상대방이 먹을 수도 있으니까
어, 이게 몰랐던
할만해. 너 코르키 존나 컸네. 아, 까비. 방금 여기서 어떻게 했으면 더 잘했, 더 잘 살았을 것 같아? 나였으면 살았을 것 같은데?
실수가 아래쪽으로 내려가지고.
아니지. 방금도 살 수 있었어. 정확하게. 무조건 살아, 무조건. 일 렙 라인 포지션부터가 조금 좀 잘못된 것도 있고, 처음에 사, 세트 세나 죽잖아.
네네.
그 세나 죽는 것도 이즈 영향도 있고 여러가지로. 봐봐. 왜 일로 가 계속? 여기 있어야지. 왜, 왜, 왜 이쪽에 있어? 봐봐. 라인 계속 봐봐. 사거리가 얘 오백이십오고 나 오백오십이고, 이 오른쪽으로 하면 세트가 당연히 일로 플래시 쓰기가 좋잖아.
네.
그 다음에 내가 이 왼쪽에서 스킬을 치고 있어요. 그러면 지금 이미 세트가 쇼부 못 보는 상황이 나왔어. 이거 못 봐. 이미 어떻게 볼 건데. 그러면 여기서부터 보자. 이미 이래 확정이지. 근데 계속 뒤에 있는단 말이야.
네.
계속 봐봐.
아, 여기서부터 열로 치고 치고.
봐봐, 봐봐, 봐봐. 여, 여기 있다, 봐. 여기 있다고 가정을 해봐. 그럼 얘가 미니언 한 마리 더 놓칠지 알아?
그쵸.
왜 모른단 말이지?
경험치.
어, 딱 이거야.
아,
높은 티어가였으면 더 다, 조금 더 진화는 시킬 수 있지. 이것도 봐봐 계속.
아,
봐봐, 포지션이 이즈가 이쪽이면 안 되지. 세, 차라리 세나가 이쪽이어야지.
제가 그 세트 대각선에 계속 위치해 있어요.
그지? 세트 대각선에 있어야지. 어, 그지?
아,
봐봐, 얘가 원딜처럼 포지션 잡잖아. 봐봐.
예,
차라리 이게 세나, 세나가 아니라 이즈였으면 이즈는 뒤로 풀이라도 빼지.
예,
봐봐, 여기서도 나였으면 이, 이게 세나가 이게 좀 삼이랑 좀 원래 안 죽어 이게. 근데 정확하게 봐봐. 세나가 더블유를 썼잖아. 잘 봐. 예전에 일 쓴 거 봤죠 여기서.
네.
여기서 봐봐. 평 치고 여기서 비전 탄 다음에 이제 마지막에 Q를 날리는 게 좀 나은 적이. 왜냐면 봐봐, Q가 안 맞잖아 이것도. 만약에 그냥 방금 왜 비전을 쓰라, 써야 되냐면 쟤가 이 새끼 타고 그냥 빼버리면 못 죽이는 거라서 이, 어, 이때, 이때 쏘라는 거야.
네네, 이해했어요.
내 말은 이때 쏘라는 거지. 이를. 왜냐면 이가 안 맞을 확률이 더 컸으니까. 만약 이 세트가 맞았으면 안, 안 죽었잖아.
예, 예.
나, 어, 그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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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지.
여기 그냥 열로 타고 그냥 이 빼버리면 비전 이동기나 Q나 아예 각 자체가 안 나오니까.
맞아, 맞아, 맞아. 음, 맞아, 맞아. 그래서 뭐가 잘못된지 볼 수 있겠어. 뭐, 뭐가 어때? 모르겠어, 잘.
여기에서 사이란, 사이란테 살려고 제 생존 스킬을 다 썼는데 깔려고 이 이후에는 이제 아예 포지션을 뒤쪽으로 잡았어야 되는데 버리던지.
아니, 그 전부터가 문제. 봐봐.
아,
봐봐. 이게 텔이 왔잖아, 이미.
네네.
오지. 여기까지 좋아. 여기 쳤어? 여기까지 좋아. 이제, 이제 여기서, 이제 빼야지. 이제 스킬도 없고, Q도. Q도 없고.
네네.
내가 이제 평타를 더 친다고 해서 저 세트가 죽어? 안 죽는단 말이야.
네.
어, 뭐, 어, 이, 이 무빙이 문제야. 내가, 내가 보기엔 이쪽으로 가서 사인한테 안 노려져서 이쪽으로 가가지고 비, 플래시를 안 뺐다고 가정을 해보자.
네.
그럼 비전 뺐지, 여기서? 이게 무빙이 되게 달라. 내가 항상 말하는 게 다이아 쪽은 무빙이라는 게 되게 많이 피드백이 많이 들어가. 이 일 센티미터 무빙이 봐봐. 얘 그만. 여기서 또 뭐 할 거야? 스킬 봐봐. 쿨 보여? Q가 쿨 없지. E도 없지.
네.
W도 없지.
네.
없어. 이제 더 할 거. 이미 그럼 여기서부터 포지션 미리 잡을 준비를 해야지. 왜, 왜 일로 가? 왜 포지션을 이쪽으로 잡고 있어? 이, 왼쪽으로 잡아. 이, 우리 팀 다 이쪽에 있는데? 그지?
네.
이렇게 걸어갔다 쳐보자. 지금 거 어딨어? 걸어가서? 이쯤에 있겠지. 음, 미니언도 있고 세나가 더 쳐줄 수 있고, 어 내가 플래시 안 빼도 되겠다. 이런, 이런 게 나와 되게. 그다음 그 전부터 보면 나는 그냥 더 과감하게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 그냥 게임을 여기서도 봐봐. 이게 너무 못해. 봐봐. 내가 여기서 뭘 했었던 것 같은데? 봐봐. 포지션도 애초에 이렇게 되면 안 되고 왜 빼 여기서? 혼자? 왜 이걸 빼고 왜 가, 왜 갈라 그러는 거야?
아, 미드 올라가지 말라고.
이걸 왜 가? 말도 안 되지. 이거는 상대방이 빼면 그만이고 애매해 그냥. 이거 빼고 갈라고 하는 게 말도 안 돼 그냥. 아까부터 보니까 어, 영향 주는 건 좋지. 근데 이즈리얼이 가서 뭐 하냐고. 이게 확정적으로 싸움이 나는 것도 애매하잖아. 자르반이라서. 여기 있다고 가정을 해보자. 그럼 이제 와가지고 싸워가지고 여기다 공 꽂고 이겼을 수도 있겠지, 그지? 근데 그거는 너무 애매해. 그냥 서폿이 올라오는 거 아니면 차라리 서폿이랑 애초에 같이 올라가는 거면 몰라도 서폿 혼자 여기, 여기 있고 이즈리얼이 여기 혼자 올라가는 게 말이 돼? 그래, 결과론적으로는 좋았을 수도 있어. 근데 말, 거의 이런 상황은 거의 안 나와. 원딜이 먼저 오는 거. 원딜이 올 거면 거의 이미 설계를 해놔야지. 할 거, 그치, 지금 올라와야지. 지금 라인 없잖아, 그치? 얘랑, 얘랑 같이 올라와야지, 얘랑. 근데 얘가 이미 안 와.
아, 라인, 라인을 푸시를 해놓고, 그러니까 할 게 없을 때 백업 간다는 거죠.
어, 그지, 그지, 그지. 근데 얘, 얘가 이미 안 오면 난 가면 안 돼.
내가 라인 안 하니까.
원딜이니까. 원딜이 어떻게 알아? 저기 상황을 어떻게 알아? 모르지. 저거는 애매하지. 원딜이니까. 뺐지? 뭐 남았어 상대방이? 안 남았지.
네.
왜 빼 여기서? 너무 뒤로 뺀다? 내가 보기엔 여기서 Q 한번 날려줄 수도 있는 거고, 평타 좀 쳐줄 수도 있는 거고. 어떻게 됐을지 모르지. 지금 보니까 이겼을 것 같지 않아?
궁 맞췄으면 똑같,
아, 궁 안 맞췄어도 그 전부터 싸웠으면 이겼지.
네.
그냥 그거야. 그냥 계속 머릿속이 여기에 가 있어서 그래. 애초에 여기에 가 있으면 이렇게 안 되지. 애초에 이 대 일 이미 싸웠겠지.
네. 그,
마지막에도 봐봐. 세트 풀리는 거 알았고 봐봐. 이제 쿨 타임 봐봐.
네.
Q 날렸고 비전 쓰는 타임 봐봐. 여기서부터 Q 날려.
아,
Q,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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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 날렸다고 가정해봐. 진짜 봐.
가만 돌았죠.
봐봐. 이미 돌았을걸? 지금 다 돌았겠지, 그지? 그럼 여기서 비전 써줘가지고 비전이 어디로 가? 일로 갔겠지 이미.
예, 그 살짝,
그지? 딱 이 차이고 나머지 한타 그렇게 볼 게 없어. 그냥 초반에 설계가 중요해. 내가 말하고 싶은 거는 잘 컸으면 이렇게 압박하는 거 좋아. 지금 압박 존나 하잖아.
네.
이거를 굴리라고. 이거를 라인전 이겨가지고 위에다 영향 줄 생각하지 마. 먼저 라인전 이기고 굴리는 게 나아. 계속 위에다가 너무 집-, 신경 집중하지 말고. 당연히 상체 메타가 맞는데 bottom 이기면 그래도 위에 올라가서 영향 줄 수 있으니까. 나가 막 피지컬 따진 게 아니라 그냥 이렇게 유리할 때 좀 더 앞에서 나대거나 라인 관리할 때도 우리가 일, 이 렙 때 잘 서가지고 쟤네 deny 시키면서 좀 더 굴릴 수 있잖아 게임을.
네. 네.
한 번 더 해보자. 훨씬 좋아.